아까 말했지만 파괴력 있게 한 방에 폭발시키는 거야. 뒤로 들려고 생각하지 말고. 그렇지. 꽉 눌러주고. 그렇지. 등 힘 주고. 그대로 밀어! 쭉.
잠깐만, 잠깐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밀어, 그냥. 쭉. 밀어. 빵. 쭉 펴. 그렇지. 내려놓고. 휴식.
힘드네.
그럼. 이거는 왜 힘드냐면 120kg라서 힘든 거야. 아까 그거야. 집중 딱 잃지 마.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자. 하고, 던지고.
등이 아파.
그렇고. 네, 힘 주고. 자, 가보자. 힘 주고.
하나.
Up. 그대로 밀어. 그대로 밀어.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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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꽉! 덮여! 오케이, 던져. 막아, 새끼야.
나 집 갈래. 아니야, 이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오케이, 걸게요. 앞으로 완벽하게 가서 걸고, 오케이, 놔두고 휴식. 살짝 풀어. 숨 못 쉴 것 같으면 막.
할 수 있어요?
알았어. 그리고, up, 80kg다. 가볍지 않아요. 오케이, 갑니다. Go, 하나. Up. 그렇지. 둘. Good. 셋. 넷. 다섯. 마지막. 오케이, go, 휴식. 앞으로 가서 정확히 걸어. 앞에 정확히 걸고, 그렇지. 오케이, good. 가.
아, 좀 하시면 안 돼요?
안 돼. 110까지 들어야 돼. 시간 없어. 자, 텐션 잡힐 때, 자, 두 개만 해도 돼. Up. Good, 들어오고. 자, 다리 잡, 정확히 힘 주고. Good, tum 뛰고. 오케이, 가자. 하나. Up. 자, 둘. Up. 어이, nice. 셋. Up. 마지막, 넷. 앞으로 가, 정확히 가서 걸어.
몇 킬로라고?
100.
100을 할 수가 있나?
충분히 쉬어요.
사람 많아요.
후추 잘 밀고 up. 뒤로 와. 다리 정확히 펴, 정확히 펴. 더. 오케이. 엉덩이 살짝 빼고. Good. 가자. 하나. Up. 자, 둘. Up. 일어나 혼자. 오케이. 셋. Up. 앞으로 가서 걸어. 앞으로 가서 정확히 걸고 쓰고.
오씨.
끝.
오씨. 120 도전하면 안 돼요? 빼주세요.
가자. 자, 들면 여기에 힘 딱 주는 게 1번이야. 여기만 힘줘도 허리 안 다친다. Up. 잘 넓히고.
살짝 잘못한 것 같아요. 어깨가 아픈데요?
다시 들어갔다가 첫 견착을 잘 해놔야 돼. 들면서 다리 정확히 펴고 허리 펴. 쭉. 그렇지. 엉덩이 빼고 가자. 그대로 앉아. 하나, up. 자, 마지막 하나. 쭉 pull, pull, pull. Up. 오케이, good.
두 개 하고 끝났어요?
오케이. 가자. 하나, Up.
하시는 거예요?
어, 예, 하고 있어요.
둘, up. 어우, 좋아. 좋아, 잘했어.
오!